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희 메가랜드에서 준비한 7월, 8월 학습 설명회. 자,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랜만이네, 이거. 되게 오랜만이야.
자, 진짜 오랜만에 제가 또 나왔는데 이번에는 이제 7월, 8월 설명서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7월, 8월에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이번 36개 합격을 할 것인지 저희 메가랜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과정이 있으니까 그 과정을 지금부터 우리 고상철 선생님 또 좀 있으면 잠깐 또 김병렬 선생님이 잠깐 왔다 가실 거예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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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같이 설명을 할 건데 여러분 잘 들으시고 7월, 8월 학습 방법 잘 이제 마무리 하셔가지고 36개 합격 만드시기 바라네요. 그럼 이제 첫 번째부터 어떤 걸 준비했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잘 봐보시죠.
네. 일단 궁금한 게 우리가 보통 이제 6월까지 공부하면 7월 달부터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이제 제가 기출문제까지 공부를 했는데, 단원별 뭐 예를 들어서 예상문제까지 공부를 해야 되냐, 막 이런 질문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과정이 있는 이유는 효과가 좋았기 때문에 있는 거지 없는데 억지로 껴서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얘 왜 7, 8월 달에 이거를 하는지와 그거에 대해서 효과가 어떤지에 대해서 들어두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준비한 과정은 첫 번째가 기출 응용 예상 문제집에서 예상 문제 풀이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응용 예상 문제라는 거죠.
음, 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시크릿 봉투 모의고사라는 걸 아마 메가랜드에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 게 있는데 이건 아마 분명히 여러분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하나의 아마 공부 방법?
음, 음, 음.
아니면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개인 과외인가? 개인 과외?
개인 과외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쵸.
네.
시크릿입니다. 시크릿.
그렇죠.
예, 좋은 문제만 그냥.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준비한 게 뭐냐면 기출 200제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기출 문제를 가지고 모의고사를 본다고?
음,
그 기출 문제를 단원별로 모의고사를 총 저희가 총 8주니까 총 200문제거든요.
음. 그쵸.
그래서 200문제를 가지고 이제 기출 모의고사로 실력 점검하는 과정이 있으니까 그것도 설명 들어보시면 아, 나 저거 신청해야 되겠다 한번 분명히 하실 거예요.
예. 생각보다 이게 전 도움이 되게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기출문제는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되게 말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다 아는 것처럼 느끼는데 막상 혼자 모의고사를 봤을 때 몰라, 틀리는 게 더 많아.
그렇죠.
그런 걸 확인하는 데 있어서 도움 되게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공부를 많이 하셨지만 아직 이론으로 정리가 안 되시고 시험에 어떤 게 시험에 나오지? 내가 공부는 많이 했는데 뭐가 시험에 나올지를 잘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게 식곡대 과정이라는 게 있어요.
예.
식곡대 과정. 그래서 시험에 꼭 나오는 테마, 이론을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꼭 나오는 테마. 네.
그래서 이 과정은 아마 이론 정리를 최종 마무리한다 이렇게 과정으로 생각하시고 나는 내가 지금 시험에 나오는 테마가 어떤 테마인지 모르니까 이걸 꼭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 식곡대 과정을 신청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이에요. 아, 이건 무조건 해야죠.
촉집게 백선.
백선입니다.
모든 분들이 원하는 족집게 백선.
네.
자, 그럼 이제 이 과정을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하면 도움이 되는지 그걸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씩. 예. 예. 자, 이제 첫 번째 1번입니다. 기출 응용. 우리가 이제 기출 문제집 풀이를 6월, 5월 달에 이제 6월 달에 끝났는데, 기존에 있던 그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응용을 하는 건데, 응용이라는 거는 기출됐던 문제를 다시 변형하는 건데, 우리는 시험 문제가 기출 문제가 똑같이 나오지 않잖아요. 근데 그런 연습을 하기 위해서 기출 문제를 여러 개 20년 동안 거의 나왔던 것들을 분석해서 단원별로 다시 이 응용 문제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연습하는 거죠. 그래서 7, 8월 달에 아마 시행되는 가장 중요한 단원 중에 하나가 기출 응용 문제풀이입니다.
자, 이제 기출 응용 문제집은 주로 이제 만드는 게 저희 선생님들이 직접 이제 처음 단원별로 기출 문제를 분석을 해가지고 어디가 주로 출제가 되는지 이걸 정확하게 예측을 해요. 그래서 주로 출제되는 부분이 어느 부분이고 그러면 기출 문제 지문을 약간 응용을 해가지고 이번에 36개 시험에서 다시 출제된다면 이런 유형의 문제로 만들겠지 하고 그걸 예상 문제집으로 만들어 준 거예요.
예, 저 이거 만드는데 한 2달 걸린 것 같아요. 2달. 아, 문제풀이 다시 정리하느라고 작년 문제집보다는 좀 더 심혈을 기울이느라고 좀 더 업데이트도 많이 됐고 했기 때문에 도움 되게 많이 될 겁니다.
오. 대략 그러면 기출문제 여기 20년 기출 분석을 했다는데 혹시 이 예상 문제집에 20년 분석을 여기다 갖다 막 다 넣었어요.
네. 넣었죠. 근데 최대 20년이라고 써놓긴 해놨는데, 저는 이제 공법은 워낙 이제 예전에 10년, 20년 전에 내용이 너무 달라서 저는 한 10년에서 12년?
네. 그렇죠.
아, 그 정도 분석 정도 됐어요.
그 2차 같은 경우는 개정이 많이 되다 보니까 개정이 되다 보면 옛날에 출제된 문제가 없어지는 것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사라진 것도 많아요.
사라진 것도 많고 이래서 또 문제 나왔던 지문을 새로운 유형으로 바꿔야 되니까 그래서 기출 응용 문제풀이집 요걸 꼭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다음에 세 번째가 단원별로 출제 의도를 분석해 가지고 이게 정확하게 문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내가 문제를 풀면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오답 정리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문제 이론하고 해설을 충분하게 달아놨기 때문에
그렇죠. 따로 별도로 교재를 안 봐도 해설 보고 다 이해할 수 있게끔 해놨으니까요.
펼치면 안에가 문제 해설, 문제 해설 다 돼 있어요.
해설.
그래서 구체적으로 다시 또 뒤에 가서 막 이론서를 찾아보고 할 필요 없이 그 문제에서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해설을 옆에 충실히 돼 있으니까 해설을 참고하셔도 아마 분명히 문제집 한 권이면 내가 부족한 부분에 이론 보충까지 충분히 가능하실 거예요. 그다음 이제 어떤 분들이 이 예상 문제집을 활용하면 도움이 되겠는지, 어떤 분이면 도움이 좋으실까요?
맞습니다. 마지막. 이게 대부분 다 아직까지도 문제를 많이 못 풀고 이론만 했기 때문에 이제는 실질적으로 내가 모의고사를 많이 본 것도 아니고 많이 봤어야 두세 번 봤을 거예요. 그런데 시험장 가기 전에 문제를 많이 풀고 가서 시험을 봐야 되는데 많이 풀 겨를도 없고 그리고 기출문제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약간 이론만 좀 있는 분들이 이제 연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론만 공부해온 수험생들이 있어요.
있네요.
근데 이론만 하면 시험장에 가면 문제를 다 풀 수 있다고 착각하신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론을 하신 분들은 문제를 접해보면서 내가 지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를 빨리 찾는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점수 상승이 좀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시험을 좀 봤던 여러 번, 여러 번 N년차라고 그러죠. N년차 분들은 분명히 나는 1년을 공부를 더 했는데 다른 분들하고 보면 오랜 시험 준비한 사람하고 점수가 약간의 차이 있지만 현격하게 차이가 나지 않는 분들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많이 연습이 안 됐다는 얘기죠.
근데 문제풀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되는데 문제를 많이 안 풀어보시면은 내가 알고 있다고 느끼는데 실제 문제에 가서는 내가 이거 분명히 아는데 왜 문제를 못 풀지?
예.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상 문제집은 점수 상승이 잘 안 되시는 수험생이라면 반드시 접해보셔야 돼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실전 대비가 절실한 수험생이라 했는데 이거는 그냥 모든 분들이 예상 문제집은 접해 보셔야 된다 이런 거죠.
한번 구성되어 있는 거 한번 볼까요?
자, 그럼 이제
3단계로 되어 있네요.
네, 그런데 이거는 이제 기출을 먼저 해석을 해요. 저희가 이제 선생님들이 기출을 해석해 가지고 그다음에 문제로 변형을 예측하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점수를 연결하도록 예상 문제집을 만들기 때문에 이 모든 분석은 저희 선생님들이 다 했어요. 다 해가지고 작년에 저희가 시험에 출제됐던 유형들을 과목별로 보니까 요 예상 문제집은 거의 그대로 다 출제됐어요.
그렇죠. 예. 근데 이걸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이거 확대 한번 해드려야겠다.
확대 될까요?
예. 이 정도는 또 돼야죠.
오,
예. 장난 아니죠? <laughs> 예, 공법은 대수선이 나왔어요.
공법 같은 경우 뭐 대수선 똑같네?
예.
똑같네 문제들.
대수선에 해당하지 않는 거 찾아라 해서 했는데 지문도
여기 근데 해당하지 않는 거 똑같네.
거의 유사하게 똑같이 나왔고, 세법도 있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세법?
똑같아. 다 똑같은데.
이거 또 보여줘야 또 사람들이 확실하게 알지 또, 그죠?
특히 이제 공시법 같은 경우 보면은 공시법 가지고 보면은 딱 보니까 관리, 구축 및 관리 뭐 쭉 나오는데 합병 뭐 다 똑같네요.
예, 예. 합병 신청할 수 없는 거. 여긴 합병이 제한되는 경우, 뭐 똑같은 말이죠.
지문들이. 예, 합병 신청할 수 없는 거 제한되는 거 똑같은 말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유형이 예상 문제집에 있는 문제나 기출 문제나 거의 비슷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예상 문제집을 저희 선생님들이 만드는 때 이걸 내가 출제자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만들기 때문에 실제 시험장에 가면 이 문제가 그대로 나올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직접 풀어보셔야 돼요, 지금. 예상 문제집 포기하시면 안 돼요.
그쵸.
꼭 풀어보셔야 돼요.
사람들이 합격하고 난 다음에 문제 풀면서 선생님 목소리가 귀에서 들렸다. 그런 문제들, 이런 문제들이에요. 분명히 봤었던 문제인데 되게 유사하게 나와 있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문제 하나하나 놓치지 말고 가셔야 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원래대로 돌리면
그렇죠. 네. 자, 이제 이거를 원래대로 돌리면, 자, 이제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지금 문제집이 구성이 돼 있냐면은요.
아, 이렇게 됩니다. 이거 잘 되네.
이제 대표 유형의 문제가 먼저 있어요. 문제 단원별로 단원의 대표 유형의 문제를 만들고 그 유형별 문제에 이론이 이번 이 단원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주로 구성이 되는가를 대표 유형에다 만들어 놨으니까 참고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푸실 때 저희가 문제별로 출제되는 유형들이 있어요.
공부할 때
예를 들어 종합 문제로 나오는지, 사례로 나오는지, 계산 문제 나오는지, 비교 응용인지 이렇게 표시를 다 해드렸기 때문에 내가 실제 기출 문제를 풀 때 어느 유형에서 문제를 못 푸는지 그걸 아마 찾아낼 수 있으실 거예요.
사례 문제 나오는지, 계산 문제 나오는지, 응용.
그래서 뭐 약점 파악에 도움이 되는 문제 유형이다. 그러면
그죠? 본인이 계산 문제 약한지 사례 문제 약한지를 모르니까.
그렇죠. 이제 어느 부분에서 약한지를 파악을 해가지고 그거를 그 유형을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뭐 난이도 표시라든지 그다음에 해설이라든지 이렇게 상세하게 해설 코너들이 있고 이러니까
그렇죠. 문제 있고 바로 해설 있고.
그래서 이제 이론을 보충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해설을 그 문제 왼쪽에는 문제, 오른쪽에는 해설 이렇게 한 펼친 면에 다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요.
이쪽은
공부하시기 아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해설을 막 그 여기저기 뒤질 수는 없잖아요.
예, 해설 아예 또 뜯어가지고 뒤에 붙여놓고 이런 거 어차피 보는 건데 꼭 굳이 뜯을 필요 없이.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이론하고 문제하고 해설을 같이 병행을 할 수 있도록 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문제집 가지고 저희가 이제 강의 해설은 저희가 또 충분히 해드릴 거잖아요.
네. 네.
해드릴 거니까 만약에 내가 문제를 먼저 풀고 해설을 먼저 보고 싶으면 스스로 학습하셔도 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강의를 하면서 수험생 입장에서 어느 부분을 어떻게 문제를 잘못 풀었고 그 문제에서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출제자 입장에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니까 그 설명까지 들어보시면 아마 일석이조, 아마 일석삼조 정도 되시지 않을까, 이 정도 되네요.
네. 예. 이게 질문 항상 많이 하니까 이 영상을 찍은 이유가 <laughs> 7, 8월 달 넘기면 안 돼요? 이 질문을 한 주에 한 10개 이상은 받는데 이거는 도움이 되려고 만든 과정이니까 이렇게 진행한다. 그리고 내가 너무 약한 과정이 만약에 뭐 국토계획법이 만약에 약하다 그러면 국토계획법만이라도 기출문제, 응용 문제 풀면서 정리 한번 해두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저는 여기까지만 얘기하고요.
네.
시크릿 관련돼 가지고 관련된 중요한 우리 봉투 모의고사 있어요. 그 관련된 거는 우리 김병렬 교수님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